계속 보면 장로유전을 준행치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6절 가라사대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외식하는 자다. 너희가 외식하는 자다. 근데 이 사람들은 그에 동의해요, 안 해요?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과 이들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은 주님 말씀에 동의할 수 없어요. 우리 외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다고. 그래서 주님과 바라보는 곳이 전혀 틀리지요. 그러면 주님께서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여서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리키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는다는 거예요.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요즘에는 유명한 목사님들, 상당한 목사님들이요. 일반 신앙 서적이나 일반 서적 같은 걸 본 다음에 설교 아이디어를 얻어요. 설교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성경을 끌고 와서 가르치는 거예요. 많은 목회자들이 일반 서적도 읽고 심지어는 유명한 한국의 모 목사님들은 나는 불경도 자주 읽고 도경도 자주 읽는다고 버젓이 이야기하셨잖아요. 다 아시는 분들. 그런 것처럼 설교를 하다 보니까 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설교 아이디어를 얻어야 되니까 이런저런 책들을 보는 거예요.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거기에서 소위 진리를 깨달아가지고 성경을 그 눈과 관점으로 보고 가르치는 거예요. 기가 막히는 일이죠. 그것이 7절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그러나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는 사람들에 대하여 헛되이 경배한다고 안 그러지요. 야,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잘 경배하고 섬기고 있는 거야. 그렇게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이 말씀을 듣고 말하자면 마가복음 7장의 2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누가 깨달았을까요? 23절까지 있는 그 하반은 주님의 제자들도 못 깨달았어요. 못 깨달아가지고 주님께 책망을 받지요. 그러면 그 앞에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깨달았어요? 알고? 아니지요. 주님께 직접 말씀을 듣고 가르침 받고도 주님에 대한 적개심만 더 불타올라서 가는 것입니다. 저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이 이단 사이비적인 주장과 가르침을 하더라. 장로유전을 폐지해야 된다고 말하더라. 정신 나갔더라. 어째더라. 그러지 주님께서 친히 땅에 오셔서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하고 대화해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니까 회개가 터지고 부흥이 일어나고 아니면 이런 사람들 놓고 요즘에 중보기도 스타일은 그러면 되잖아요. 주님께서 못 알아먹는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위해서 뭐 해주시면 돼요? 중보기도 해주시면 돼요. 너희는 깨달을지어다, 알아먹을지어다. 그러면 갑자기 정신이 차려져서 오 아멘 할렐루야 은혜 받았습니다. 회개가 터집니다. 요즘 impartation식으로 하면 주님께서 자 머리 뒤밀어 톡톡톡 그러면 오 갑자기 찌리리릭 하면서 뻥뻥 자빠지면서 오 이제는 내가 잘못된 길을 걸어온 것을 깨닫게 되었나이다. 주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세상의 구주신 줄을 이제 우리가 믿나이다. 그렇게 되는 거죠. 아니면 다 마귀 탓이면 마귀는 떠나가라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사로잡고 있던 마귀들이 떠나가면서 귀신 역사해가지고 주님 사람의 계명을 따라서 가르쳤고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했지만은 입술로만 했지 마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었다는 것을 이제 깨달았습니다. 마귀가 떠나가니까 정신이 차려집니다. 감사합니다. 마귀 탓. 그런 사람들 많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그 사람들 또한 지금의 우리들, 지금의 우리의 많은 사람들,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많은 양상들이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리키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8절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거짓된 왜곡된 해석을 해가지고 사람의 계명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지 누가 불경에 석가나 혹은 맹자 공자가 하는 걸 끄집고 와서 교회 안에서 목사가 선교사가 석가모니가 이랬습니다. 지킵시다. 공자 맹자가 이랬습니다. 헤겔 칸트가 그랬습니다. 지킵시다. 소크라테스가 그랬습니다. 지킵시다. 그러면 누가 받아들이겠어요? 그러니까 전제로 일반 서적을 가지고 말하지요. 그 이동훈 목사님 같은 사람과 영향을 받은 사람들의 많은 목회자들 그렇습니다. 일반 서적을 가지고 이야기해요. 자, 폴 투르니에의 고독 해방의 심리학을 보니까 이렇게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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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쭉 이야기하다가 왜 그걸 이야기합니까? 그 책의 내용이 전제란 이야기예요. 사실은. 배경과 베이스와 설교 아이디어란 이야기예요. 그래가지고 성경을 가져다 놓고 풀어요. 그러니 미쳐버린 거죠. 그런데 그렇게 된 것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한국교회에서는 수십 년 전부터였습니다. 성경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 장로들이 성경을 가지고 안 했겠냐 그 말이 했어요. 불경, 도경 가지고 한 거 아닙니다. 성경을 가지고 한 것입니다. 너희가 9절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